네, 다섯 번째 영상입니다. 디디는 우리 거. 네, 디디, 디디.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아사 디디는 우리 거. 자, 안녕하십니까. 일 번 분. 자, 이제 다섯 번째 영상입니다. 자, 한일전. 언제나 재밌는 한일전. 축구만 재밌나요? 철권도 재밌어요. 자, 한일전 너무 재밌죠? 아, 복천 나왔습니다. 복봉 천리안이죠? 제가 개발한 거. 아, 좋아요. 저 아까 이거, 아, 이거 아까 제가 봤던 거 아닌가? 뭐 똑같은 패턴으로 이기냐? 잠깐, 이거 내가 아까 봤던 거 같은데? 아닌가? 자, 계속 보죠, 그냥. 아, 오고. 어, 외부, 외부, 외부. 아, 복천 또 맞았어요. 오다가. 자. 아, 또 걸렸어요. 아예 그냥 멘붕 냈는데요? 아까 제가 봤던 거 아닌가, 이거? 어, 아까 이거 봤던 건데? 왜 또 나오지? 잠깐만요.